이 제품은 씨게이트 One Touch HDD 외장하드 STKZ500400입니다. 이 외장하드는 5TB의 대용량을 자랑하며 USB 3.0 전송 방식을 지원해 빠르고 안정적인 데이터 전송이 가능합니다. 특히 데이터 복구와 암호화 기능이 있어 소중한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다는 점이 큰 매력입니다. 제품의 두께는 20.9mm로 슬림한 디자인을 갖추고 있어 휴대성이 뛰어나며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파우치와 USB 케이블 덕분에 별도의 추가 구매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세련된 스타일과 함께 실용성을 모두 갖춘 씨게이트 One Touch HDD 데이터 저장이 필요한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씨게이트 One Touch HUB 외장하드 STLC800400입니다. 이 제품은 USB 3.0 전송 방식을 지원하여 빠른 데이터 전송이 가능하며 구성품으로는 본체, USB 3.0 케이블, 전원 아답터와 설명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모델명 STLC800400은 대용량 데이터 저장에 적합한 외장하드로 크기와 무게는 사용자 편의성을 고려한 설계로 되어 있습니다. 특히 다양한 나라에서 사용할 수 있는 아답터가 제공되어 국제적으로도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죠. 씨게이트는 안정성과 내구성으로 유명한 브랜드로 이 제품 또한 신뢰할 수 있는 성능을 자랑합니다. 데이터 복구 서비스가 포함되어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대량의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 씨게이트 One Touch HUB 외장하드 STLC200040에 대해 간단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USB 3.0 전송 방식을 지원하여 빠른 데이터 전송 속도를 자랑합니다. 4TB부터 18TB까지 다양한 용량 옵션이 있어 대용량 저장이 필요한 사용자에게 적합합니다. 특히 이 외장하드는 데이터 복구 서비스가 포함되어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태국에서 제조된 이 제품은 KC 인증을 받아 안정성을 확보했으며 무게와 크기는 데스크탑 사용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또한 두 개의 USB 포트를 제공해 추가 기기를 연결할 수 있는 허브 기능도 유용합니다. 전원 어댑터가 필요하지만 그만큼 안정적인 성능을 발휘하는 씨게이트 One Touch HUB는 고용량 데이터 저장을 원하는 분들에게 훌륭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